치킨 거의 다 먹었고, 이 감자탕은 뼈다귀 하나 남아서 마지막으로 먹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나가사키 짬뽕에 후추 좀 뿌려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기 굽고, 자, 비법 소스. 저희 비법 소스는요, 기다려봐요. 후라이팬 뭐야? 일단 후라이팬에다가, 비법 소스 알려드릴게요. 참소스. 그냥 맛있죠. 그냥 맛있는 참소스에다가 참기름을 넣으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후추. 자, 참기름. 그리고 근데 비율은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알아서. 부족하면 더 넣으면 되니까. 됐어. 이렇게 한 뒤에 후추, 후추, 딱 됐어. 이렇게. 그리고 고기를 좀 구워볼게요. 어우. 오케이. 좀 닦고, 이렇게 좀 닦고, 이거를, 아, 맛있겠다. 개꿀 맛이야. 오, 와우, 와우. So yummy, yummy, yummy. 오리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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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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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으면서 그 허팝 그 소고기 50원 소고기 50원 돼지고기인가? 그거 보면서 먹을 거예요. 개꿀맛.
보여드릴게요. 아, 팔 아파.